안녕하세요, 백입니다. 자, 일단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화약학 십이 랭크 플러스 일 랭크, 현재 최대 랭크죠. 네, 막혀 있어가지고 최대 랭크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포술, 탄도, 수사 이렇게 대충 맞춰놓고, 선원 장비도 뿌띠 고배율 망원경, 그 다음에 명장 아머 하우저 이십 문, 그것도 강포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요걸로 한번 패볼 거고요. 자, 우선은 뿌띠 고배율 망원경을 갖고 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멀리서 때릴 거기 때문이에요. 이게 워낙 사거리가 좀 짧은데 보다 보니까요, 이게 없으면 잘 안 되거든요. 자, 일단 한번 때려볼게요. 자, 백오 유폭. 이게 이제 명장 아머 하우저입니다. 어, 근데 확실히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백삼십. 자, 크리 한번 때려볼게요. 이게 화약학이 높을수록 잘 박힌다고. 어, 음, 좋네요. 일단 역시 만만한 게 하이레딘 발바로사죠. 잡으러 갈 겁니다. 자, 가보자고요.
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우선은 지금 이 세팅을 맞추기 위해서 좀 많은 걸 희생을 했는데, 포술 이십오 랭크가 max인데 아직 이거밖에 안 되죠. 예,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화약학이라서 과연 이게 하이레딘 발바로사에서 먹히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기각성, 기술 활용 각서죠. 엔피씨 전투 시에는 스킬 개수가 네 개가 되는 사기템입니다.
<laughs> Yeah, boy.
자, 이제 저 친구들이 오는 걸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어, 잠깐만. 파샤가 나한테 오는데?
Oh no.
뒤크리가. 아, 뒤크리 안 먹혔어요. 우와, 잠깐만, 내부 폭발 데미지가 생각보다 높은데? 게다가 굉장히 여러 번 터지고 있어요. 어, 이거 세다. 자, 이번 거. 와, 팔백? 오백? 아머하우저 나쁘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전혀 나쁘지 않은데요?
지금 저 친구 계속 터지는 거 보이죠? 내부 폭발. 이게 아머하우저 효과거든요. 너무 가까이 오는데 근데? 이게 뿌띠 고배율 망원경 때문에 먼 거리 있을 때 데미지가 잘 들어가서 화력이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. 자, 여기 뭐 중보가 여러 마리 있으니까 다음 몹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. 이 내부 폭파 일으키면은 저게 제가 쏘는 대포랑 연계해가지고 콤보 데미지도 들어가거든요. 그쵸? 뿌띠가 중요해요. 사거리가 짧다 보니까 뿌띠가 없으면은 크게 데미지 받기가 어려워요. 크리티컬 각을 보기가 어려워지... 망게임이네. 아, 젠장. 콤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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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죽었다. 크리티컬은 안 맞았는데 콤보 데미지로 죽었어. 자, 다시 갑시다. 자, 일단 다음 몹까지 잡아보기 위해서 여기서 한번 가오의 수정까지 써볼게요. 이거 쓰면은 십 퍼센트가 더 늘어나거든요. 자, 아레스의 가오. 착각이지? 어. 중간에 한 번씩 수리량이 밀리는 것 같다는 느낌이 아까부터 자꾸 든다. 이게 안 맞았어? 지금. 자, 한 번 더 돌리겠죠? 지금. 쌍크리. 아, Nope. 크리가 아니었어? 확실히 아레스의 가오가 있어가지고 멀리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어느 정도 박히네요. 제대로 된 거는 이따가 하이레딘 잡을 때 한번 보자. 자, 일단은 하이레딘 왔고요. 자, 이제 오는 애들만 하나씩 잡으면서 기다립시다. 잠깐만, 야, 레딘이가 나본다. 오케이, 해결했어요. 저거 하이레딘 특수 스킬이에요. 스킬 무력화. 되게 성가신 상대죠. 이래서 한 번씩 수리가 안 들어온다고 생각한 게 착각이 아니었구나. 장선씨, 한 번씩 멈춘다? 수리가? 자, 일단 처리했고요. 자, 이제 하이레딘 고정을 해야 되는데 저 위치 왜 저래? 이거 뭐 한 마리 남겨놓은 거는 저 고정시키려고 남겨놓은 거고요. 얘 지금 나 따라와가지고 지금 고정이 안 되는 건가? 좀 배달 좀 하고 옵시다.
어? 고정 됐나? 오케이. 자, 일단 이거부터 정리할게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던 하이레딘 최대 사거리 한번 <laughs> 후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도 궁금해 이거는. 자, 우선은 위치를 딱 잡고요. 조금만 더. 오케이, 됐어요. 자, 혼자 콤보 넣는 거예요. 잡았다 이거. 못 잡나? 와, 잠깐만. 야, 안 잡히네 이거. 야, 안 잡히네요. 이게 그건가 봐. 특특해는 한 방이 강하잖아요. 근데 그나돌들 특징이 반피가 깎이면은 그 보조하는 애들을 소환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깡 데미지가 센 게 더 낫지 않나. 자, 그러면은 가서 싹 다 정리하고 빠져나가도록 하죠. 확실히 아머하우저가 좀 애매한 대포긴 하다. 너 캐논 갖고 왔구나. 잠깐만 잠깐만, 내가 고정시켜줄게. 캐논, 캐논쇼 못, 안 볼 순 없지. 멈출만한데? 아, 이것 때문이다. 저것 때문에 되다가 안 되다가 하네. 야, 그냥 잡자 이거. 저거 딱 스킬 켜지는 순간 풀려버린다. 뭐야, 그냥 <laughs> 측타로 천삼백 박은 거야 지금? 개사기 대포. 자, 일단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. 네, 생각보다 별로네요. 아무리 화약학을 올렸어도 그냥 깡댐 앞에 장사 없다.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